자, 그럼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채영애 대표님과 세 번째로 만나볼 부동산 지금부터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채영애 대표님이 선정해주신 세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중구 황학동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소개해드리는 황학동 오피스텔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이 호선과 육 호선이 지나는 신당역인데요. 역까지는 도보로 약 칠 분이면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자, 대표님, 이 황학동의 입지는 어떤가요?
네, 황학동은 지금 현재 주택이 공, 주택 공급이 부족한 중구이죠. 아, 지금 사실 서울 대표적인 상권을 가지고 있는 동대문이라든가 남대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밀집되어 있고요. 또 여기는 주변에 재래시장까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재래시장에 대한 부분들로 이용하기도 상당히 편리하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종사하시는 상인들이 수요가 상당히 많이 풍부합니다. 해서 대학교도 대학교의 임대료 또 내지는 주변에 대한 부분이, 어, 여기 그 뉴타운에 따르는 그 부분이 주변이 굉장히 지가가 높을 수 있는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황학동은 왕십리역과도 인접해 있는데요. 쿼드러플 역세권인 만큼 성동구청, 한양대학교와도 인접해 있고 최근 뛰어난 도심 접근성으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왕십리 뉴타운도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서울의 중심에 위치한 중구는 서울 중심 업무지구로의 접근성도 뛰어나고 상업지 비율이 높기 때문에 주택의 희소 가치가 높은데요. 풍부한 배후 수요와 편리한 접근성 및 쾌적한 주거 환경으로 인구 집중과 상권 활성화까지 기대되는 중구 황학동의 오피스텔입니다. 네, 서울의 센터 지역이죠. 어떻게 해요? 지리적으로요. 중구로 와 봤습니다. 자, 중구 황학동에 위치한 오피스텔. 여기는 또 새로운 이 건물들이 좀, 어, 살 수 있는 주거용 건물들이 희귀하다는 곳인데 황학동의 오피스텔 어떤 곳인지 자세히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요 정보부터 한번 만나볼까요?
네, 개현은 상권이 굉장히 뛰어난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죠. 또 도심을 간다라고 해도 일 킬로미터 반경 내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입지적으로 상당히, 어, 가까운 지역이다라고 하고, 황학동 오피스텔입니다. 이 호선, 육 호선 신당역에서 도보로 칠 분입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구 점 구팔이고요. 분양 면적이 오십사 점 일구입니다. 아, 층수는 모두 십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서 지금 현재 이 층에서부터 십 층까지 되어 있고요. 구조는 투룸인데 풀옵션입니다. 완벽한 풀옵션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준공은 이천이십 년도 유월 달에 완료가 되어 있는 오피스텔이고요. 매매가는 지금 삼억 사천팔백입니다.
자, 그럼 이 오피스텔의 건물 특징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네, 건물은 지금 현재 지금 그 사 차, 그 사거리 코너에 있습니다. 일 층에 들어가면 주차장이 되어 있는데 그 엘리베이터도 상당히 높은 건물로 되어 있고요. 또 건물 자체가 굉장히 완벽하고 완고하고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주변에서도 굉장히 어, 좋은 건물이라고 볼 수 있고 입지적으로도 대로에 붙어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투룸이라고 그랬는데 이 투룸에 대한 부분은 이 바닥에서부터 또 내지는 이 벽면에서부터 천정까지 모든 자재를 고급 자재를 썼습니다. 해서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풀옵션에 대한 부분도 시스템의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모든 게 다 갖춰져 있고요. 또 여기에 대한 부분이 인덕션이라든가 또 내지는 그 쓰레기 버리는 그 오물 쓰레기, 음식 쓰레기 그런 것까지 있어서 옵션에 대한 부분은 완벽하고요. 화장실에 대한 부분, 또 내지는 다용도실에 대한 부분, 또 내지는 수납 공간에 대한 부분도 한샘으로 이용했고요. 여기에 따른 부분이 일 층에는, 일 층에는 뭐 여기 그 요 공간, 요 저 우편물, 우편 사물함 요런 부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입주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가진 게 참 많아요. 뭐 무인 택배부터 해서 음식물 처리할 수 있는 것까지 해서 뭐 기본적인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장점들을 두루 갖춘 건물이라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준공된 아주 새 건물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찾아오신다고 해도 만족스러운 그런 세련되고 편안하고 이런 옵션들까지 다 갖춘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십 층 중에 오 층 위치도 딱 좋죠? 자, 이런 곳인데 음, 주변 환경도 이제 세세하게 저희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입지 여건과 함께 어떤 호재거리가 있는지도 알아볼게요. 자, 입지와 호재도 좀 전해주시죠.
네, 입지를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지금 이 호선에서 신당역입니다. 신당역에서 도보로 칠 분이고요. 여기에서 일 호선도 지금 현재 동묘 앞에서 내려서 오시게 되면 뭐 여기도 한 오 분에서 칠 분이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가 이 호선이기 때문에 순환선이죠. 이 순환선은 어디든지 활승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또 오 호선, 삼 호선 모두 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철망이라고 하면 시내 중심에 있는 부분이기, 중구는 시내 중심이죠. 종로구하고 성북구하고 중구는 시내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 건데 여기에 사람이 상당히 많이 유동인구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말씀드리는 오피스텔은 상업지구 내에 들어있다라는 부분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바로 옆에는 지금 현재 왕십리 뉴타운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신도시화가 돼서 아파트가 많이 이렇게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지금 오피스텔은 일반 상업지구 내에 들어 있습니다. 일반 상업지역 내에 들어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가치가 또 내지는 희귀가, 희귀성이 있는 오피스텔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동차로 이용한다라고 해도 굉장히 접근성이 강남이라든가 또 내지는 여의도라든가 또 내지는 시청이라든가 명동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충분하게 접근성이 빠르게 갈 수 있고요. 다리만 하나만 지나면 모든 부분을 갈 수 있고, 요즘에는 시내 가는 부분에 대해 자동차가 종로의 그 신호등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해서 논스톱으로 간다라고 해도, 전철을 간다라고 해도 십 분이면 가능하고요. 또 자동차를 이용한다라고 해도 십 분이면 시내 중심 광화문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입지에 대한 부분은 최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산다라고 하면 상권입니다. 최대한 상권으로 갖춰져 있는데, 우리가 남대문에서부터 출발을 한다라고 하면 명동을 거쳐서 또 내지는 중부시장을 거쳐서 동대문을 거쳐서 황학동, 신당동까지 모든 상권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상권이 우리 백화점 또 내지는 뭐 마트, 우리가 그 쇼핑 뭐 이런 부분, 동대문 패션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어마어마하게들 많죠. 여기에 점포들이 거의가 천여 개가 넘게 점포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근무하시는 분만 해도 십만 명이 넘거든요. 반면 여기에 최대 상권이 갖춰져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바로 곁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녹지에 대한 부분도 조금 나가면 우리가 청계천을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계단만 내려가 조금만 내려가면 청계천 이용해서 어, 시내 중심 시청 앞에까지도 갈 수 있는 청계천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흥인지문이라든가 여기서 남산, 남산에 대한 부분도 신당동에서 조금만 가면 장충단을 지나서 남산을 갔다가 우리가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풍부한 녹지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이용이 하시는데 편리하다라고 하고, 서울권에 대한 부분이 이미 명문대학들로 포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강북에 대한 부분들이 이렇게 대학교들이 포진되어 있는데, 우리가 중학교, 고등학교는 많은 강남으로 이전을 했습니다만 대학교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다 그냥 있죠. 너무 이렇게 크다 보니까. 하지만 여기에 대학교들이 거의가 열 개 이상이 지금 현재 포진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한양대학이라든가 시립대라든가 조금 나가면 서울대라든가 뭐 성균관대학이라든가 또 고려대학이라든가 경희대라든가 외국어 대학이라든가 카이스트가 이런 부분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명문대학들로 완벽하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근무하시는 교수님, 여기에서 근무하시는 박사님, 여기에서 근-, 학교 다니는 학생으로 인해서 충분하게 수요는 넘치고도 넘치는 그런 상업지역 내에 있는 황학동의 오피스텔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분명히 이용하시지만 대학만 있는 곳이 아니라 의료에 대한 부분도 여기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의료대학도 뭐 같이 우리가 대학에 같이 엮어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만 한양대학병원이라든가 고려대학병원이라든가 서울대학병원이라든가 서울의료대학이라든가 삼육 경희대학병원 이렇게 모든 여기에서 근무하시는 박사님들 또 내지는 여기에 하시는 근무하시는 업무하시는 분들 원무과 또 내지는 뭐 여기에서 간호원만 해도 어마어마한 몇만 명의 여기에 근무하시는 종사자들이 있다라는 그런 부분 해서 여기가 뭐 그 상가 상권에 대한 부분에 동대문에 대한 부분 십만 명이라고 하면 이렇게 대학이라든가 또 내지는 여기 병원에 대한 업무에 하시는 분들만 해도 몇만 명이라는 그런 부분이라면 충분하게 여기는 수요는 넘치고도 넘치는 그런 부분이고요. 개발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우리가 디디피에 대한 부분, 옛날에 동대문 운동장이었죠. 지금 가서 보면 굉장히 멋지게 건물이 지어놔 있습니다. 여기는 창작이라든가 창이라든가 패션이라든가 또 여기는 뭐 우리가 어 이런 부분들, 이 안에는 우리가 그 뭐 그 씨지브이라든가 또 내지는 뭐 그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부분들로 다 갖춰져 있는데, 또 지금 노후되어 있는 경찰 기동대라든가 국립의료원 부지라든가 굉장히 나지막하게 되어 있거든요. 요즘엔 거의가 높은 건물로 인해서 이십 층, 삼십 층이 올라가는 추세이다 보니까 여기에 그 낙후되어 있고 노후되어 있는 건물로 인해서 여기다 동대문 패션으로 또 내지는 의료로 다시 건립을 한다라는 그런 개발 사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강북에는 개발할 수 있는 요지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하다 보니까 여기에 세운상가에 굉장히 오십 년이 넘은 세운상가가 있죠. 종로에서부터 태거역까지 일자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재정비 촉진지구로서 지금 현재 굉장히 개발한데, 첫 번째는 종로 쪽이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주를 하고 있습니다. 관리 처분이 돼서 이주하고 있는 이 부분인데, 여기에도 지금 현재 고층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앞에 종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조망권 때문에 높은 건물 고층은 올라갈 수가 없고, 지금 현재 구 층의 건물이 여덟 개 동이 들어갑니다. 해서 호텔이라든가 오피스라든가 업무할 수 있는 상권이라든가 상가라든가 또 여기에 대한 뭐 오피스텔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로 들어가면 많은 정비가 돼서 이제는 강북이 나름대로의 굉장히 그동안에 강남이 개발이 됐다면 지금은 강북이 개발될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서 그동안에 강북과 강남의 시세차가 상당히 더블에 달하는 부분이었다면 이제는 따라갈 수 있게끔 그런 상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변에 명문 대학교들 많습니다. 그리고 상권 좋은 곳 있죠. 동대문, 명동 이런 곳이 근처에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여기 학교 다니시는 분들 아니면 이 상인분들이 어, 거주하기 위해서 이쪽을 많이 찾게 된다는 거죠. 중구 황학동 쪽으로. 자, 거기에다가 앞으로는 의료라는 테마를 가지고 또 개발이 기대가 되는 곳 중구 황학동을 살펴드리고 있는데요. 자, 황학동 오피스텔 이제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자, 가격은 어떻습니까?
네, 황학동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거의가 다 벼룩시장, 또 내지는 도깨비시장, 중고상가, 주방시장 이런 것들로 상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안에 그만큼 사람이 유동인구가 많다라는 부분, 또 내지는 여기에서 그만 주택수가 없다 보니까 주택의 아파트라는 부분은 롯데캐슬과 왕십리 뉴타운뿐이 없습니다. 해서 상업지역 내에 오피스텔 수요가 많은 그런 거라고 보시면서 가격이 이 부분이 다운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운된 거는 오천만 원이 다운이 돼서 나온 지금 매매가거든요. 그래서 예상 매매가가 삼억 사천팔백입니다. 굉장히 많이 다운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전세가는 삼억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실투자금은 사천팔백만 원이면 가능하시고요. 월세는 삼천에 백이면 대출금액이 일억 오천입니다. 그래서 실투자 금액이 일억 육천팔백만 원이면 되시겠습니다.